앞으로 인사를 할까? <laughs> 카페 기물들에 대해서 내가 계속 하나씩 물어보고 있잖아. 나도 옛날에 카페 알바를 했었거든, 20대 초반 때. 근데 그때 당시에 내가 카페에서 쓰던 제빙기 있던 얼음은 되게 작았어. 지금 우리 지금 매장에 있는 저 제빙기 안에는 얼음이 되게 크더라고. 내가 하려는 카페에 대해서 제빙기의 선택이 달라져? 어떤 얼음의 모양이나 크기라든 것들이?
제빙기라고 하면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공냉식이랑 수냉식으로 나눠져. 근데 이게 뭐냐면 어쨌든 제빙기도 얼음을 차갑게 해서 얼리게 하는 방식이잖아. 그럼 그 안에 얘를 차갑게 하기 위해서 열이 발생이 될 거 아니야. 이제 그 열을 공기로 식혀주는지 아니면 물로 순환을 시켜주는지 이 두 가지로 나뉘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걸 생각해보면은 아, 공기로 순환시켜주는 거는 공기로 계속 하니까 전기값이 좀 많이 나오고, 물 같은 경우에는 전기보다는 물을 더 많이 쓰니까 수냉식은 수도요금이 많이 나온다고 일단 1차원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지. 그리고 한 가지 더 다른 점은 인테리어 할 때 우리가 첫 번에 그 냉장고 할 때 뭐 딱 꽂히면 냉장고에 무리가 많이 간다라고 했잖아. 근데 공냉식도 공기를 가지고 순환시키는 거니까 카페에서 딱 맞는 바를 짤 거다 그러면 사실 공냉식에도 무리가 좀 갈 수가 있어서 좀 여유분을 두고 한다 하면은 공냉식을 좀 추천을 드리고, 뭐 내가 바를 딱 맞게 제작을 하고 싶어 그러면 수냉식을 해도 상관이 없지. 아, 물론 제빙기가 그런 것도 있어. 판 타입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셀 타입으로 돼 있는 게 있단 말이야. 그게 뭐냐면 카페에서 일하셨던 분들은 알 거야. 우리 매장에 얼음 모양이 있거든.
아, 진짜?
그거 내가 갖다 줄게. 여기 보면 귀엽지?
우와, 이게 뭐야?
얼음 모양. 이제 이걸 갖고 온 거는 한번 자랑을 하고 싶었던 것도 있는데, 그 여러 가지 <laughs> 그 카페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얼음을 그냥 이렇게 잘 있어서 이렇게 푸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얼음이 있으면은 이렇게
아!
조자고 이렇게 퍼서 하는 사람이 있어. 이게 차이인 거야. 이제 판 타입으로 어는 애들은 크게 한 판으로 얼어서 떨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떨어지는 충격에 의해서 조각조각 깨지는 거야. 근데 얘네가 한 번에 막 예쁘게 깨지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 그 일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항상 탕탕탕탕탕 탕탕탕탕탕탕 이렇게 하지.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이제 판 타입으로 어는 친구들. 그리고 그냥 이렇게 잘 깨지고 그냥 열기만 하면 되는 애들이 이제 셀 타입으로 떨어지는 친구들인 건데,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빙기를 만약 판 타입으로 산다 그러면 반드시 얼음컵을 스테인리스, 플라스틱으로 하면 이가 깨져. 그럼 이제 음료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물론 뭐 셀 타입으로 돼 있는 친구들이라고 해도 이걸 좀 더 위생적이니까 추천을 해드리지.
오.
제일 큰 건 그거고, 이제 얼음을 봤을 때 보면은 얘는 되게 쬐끄맣지. 우리 이런 거 해볼까요? 얘는 이만하고요. 얘는 얘랑 같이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보이겠지? 얘 보면은 얘는 이제 되게 판판해. 얘는 엄청 정사각형인데 얘는 정사각형이 아니라 되게 뭔가 동글동글한 네모 같은 느낌이잖아. 그러면은 이게 컵에 들어가 있을 때 음료의 비주얼에도 달라질 수 있겠지. 눈에 바로 보이는 거니까. 얘네 둘은 비주얼적인 차이도 있고, 얘랑 얘를 보면 크기가 달라. 이렇게 큰 얼음도 있고 작은 애도 있어. 우리 매장이 배달이라든가 테이크아웃 중심이다. 그럼 한여름에 이런 조그만 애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금방 녹겠지.
그럼 만약 배달이나 테이크아웃 중심 매장은 좀 큰 얼음을 사용하는 게 그 매장에 이로울 수도 있지. 얼음이 좀 덜 빨리 녹으니까. 얘는 표면적이 넓으니까 더 빨리 녹겠지. 그래서 얼음의 타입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 이런 것도 있고 후레이크 형식으로 있는 거 있잖아. 빙석기처럼 나오는 그런 타입의 얼음들도 있고. 근데 이제 보면은 일하는 사람 이렇게 탁탁탁 치잖아. 그게 판 타입 얼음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그렇게 좋겠어? 그냥 잘 떨어져 있는 얼음을 사고 싶겠지. 근데 이제 탕탕탕 치는 그 친구는 판 타입으로 하니까 조금 더 빠르게 잘 얼어. 그리고 양도 많고. 그리고 이제 그 청소하거나 그럴 때 판 자체를 이제 청소를 하고 그러면 돼서, 내가 알기로 이제 프랜차이즈 매장에서는 청소나 이런 게 용이하기 위해서 생산량도 많아야 되잖아. 그래서 대부분 판 타입의 얼음을 많이 쓰고 작은 매장 같은 경우에 셀 타입의 얼음을 많이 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아, 그럼 나 옛날에 내가 일하던 카페가 테이크아웃 전문점에 되게 조그만한 카페였거든? 거긴 진짜 조그만한 알갱이 같은 얼음 썼었어. 그럼 금방금방 시원해지라고 그렇게 썼나 보다.
그치? 그 옛날에 그 빽다방 처음 나왔을 때 간얼음으로 나왔었거든? 갈아져 있는 얼음. 왜냐면 거기는 큰 제빙기에서 얼음을 퍼서 빙수 가는 그런 느낌으로 한 번 더 간 다음에 손님한테 나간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신 이유가 손님이 받자마자 시원했으면 좋겠는 거야, 백종원 대표님께서. 그런 느낌으로 했는데 우리가 한 번 빨면 음료가 아무것도 없어진다 해서 되게 욕을 많이 먹으셨던. 그래서 지금 빽다방도 선택적 얼음으로 바뀌고 뭐 지금은 간얼음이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랬었지. 근데 제빙기 할 때 지금 이거는 다 비주얼이나 이런 거 중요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제빙기를 살 때 이제 일일 생산량과 저장량이라는 게 따로 있어. 그냥 이제 카이저 걸 많이 쓰니까 카이저 걸 말해줄게. 이 뭐 카이저 IMK3045라는 모델명이 있는데 여기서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 일일 생산량이 이 모델은 39kg고 그리고 저장량이 17kg야. 그리고 다른 모델은 생산량이 51kg고 저장량이 25kg야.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하루 생산량만 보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하루에 얘가 50kg를 생산할 수 있어도 50kg를 저장해 놓을 수는 없잖아. 그럼 저장한 게 어느 정도 없어지면 또 얘가 나오고 이런 방식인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우리 매장의 매출과 예상 판매량을 생각을 해보고 저장량의 몇 킬로짜리인지 하루에 얼마나 생산을 할 수 있는지 이 두 가지를 다 봐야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방금 말해준 걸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풀어줄 수 있어? 내가 앞으로 차릴 가게의 예상 매출을 얼추 뽑을 수 있다 하더라도 얼음 양을 계산하는 게 어떻게 계산하는 건지 약간 좀 감이 안 와서 내 머릿속에서는.
일단 단순 계산법으로 한다고 하면은 기다려봐.
어디가?
자,
<laughs> 뭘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우리가 계속 말하잖아. 왜 판매를 해야 될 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지. 왜 생각을 하냐면, 자, 이게 24온즈짜리고 이제 이게 16온즈 컵이고 이게 14온즈 컵이야. 내가 이거에다 팔지 얘에다 팔지에 따라 들어가는 양 자체가 다르겠지. 한 잔에 나오는 얼음 양 자체가. 그러면 이것만 팔 거다 그러면 당연히 얘를 파는 데보다 큰 저장 공간이 있는 제빙기를 구매해야 될 거야. 딱 봐도 들어가는 양이 다르잖아. 그럼 내가 기본 사이즈를 뭘 팔 거냐에서부터가 우리 음료 한 잔에 나가는 얼음 양이 다 차이가 나겠지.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16온즈 컵에다 할 거야. 그럼 이거는 단순 계산법이야. 16온즈 컵을 이제 얼음을 한번 꽉 채워보자. 한 247g이 나와. 그럼 이제 아이스 한 잔에 250g 정도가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잖아. 여기다 물을 넣어. 그럼 이제 여기다가 에스프레소 샷 넣어서 나가면 되겠지. 그럼 우리는 대충 한 잔에 250g 정도의 얼음을 쓰는구나. 내가 이 컵을 쓸 거니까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아이스를 한 100잔 정도 팔 것 같다 예상을 해보자. 그러면은 250 곱하기 100을 하면 25kg잖아. 당연히 로스도 다 생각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나 아무리 웬만한 카페를 가도 대부분 그냥 50kg 정도짜리를 써. 근데 내가 이걸 계산을 했는데 하루에 한 50kg, 100kg씩 나와. 대충 양을 때려보면. 그럼 당연히 더 큰 저장용이 있는 걸 사야겠지. 그래서 초반에 내가 뭘 살지가 중요하다니까. 내가 이거 말고 24온즈에다가 한 컵을 나갈 거야. 그럼 얘는 이제 이 컵을 하면 한 잔에 340g씩 나가야 되는 거야. 그럼 당연히 이걸로 판다라고 하면 제빙기가 큰 걸 사야겠지. 그래서 저가형 매장에 있는 거는 다 엄청 큰 제빙기를 넣어놔. 그러니까 내가 팔려고 하는 매장이랑 비슷해 보이는 데를 가서 벤치마킹을 하면은 일단 편해. 내가 만약 저가형 매장을 개인 카페로 할 거야. 그럼 이제 주변에 있는 뭐 저가형 프랜차이즈나 이런 데 가서 한번 보는 게 좋지. 근데 뭐 브랜드나 네이밍 자체가 없으니까 당연히 그 프랜차이즈보다는 매출이 적을 거라는 걸 알 수 있잖아. 근데 브랜드가 중요하지 않은 상권들도 되게 많잖아. 그럼 나는 대용량으로 팔 거야. 그러면 이제 나 같으면은 메가커피 아니면 더벤티 이런 데를 가서 벤치마킹 하겠지. 근데 만약에 우리가 16온즈 컵도 아니고 되게 작은 컵에다가 우리는 커피만의 길을 갈 거야 라고 하면은 이제 이런 스페셜티 카페에 가서 벤치마킹을 하겠지. 컵에 따라서도 들어가는 얼음량 자체가 다르니까 물론 비주얼적인 것도 있고 배달하냐 테이크아웃을 하냐 홀을 하냐 라는 것도 다 달라질 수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하루 생산량이랑 저장량을 무조건 봐야 된다. 제빙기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내가 말씀을 드렸지만 제빙기 설치할 때 수도랑 배수 같이 뒤에 넣어놓거든. 근데 물론 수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따오면 되니까. 근데 이제 배수 같은 게 중요해서 또 나중에 새로 제빙기를 하나 더 추가해야 된다 그러면은 공간도 생각해야 되고 배수도 생각해야 되고 귀찮아져. 그러니까 처음부터 내가 팔려는 거에 대한 양에 대해서 가늠을 하고 제빙기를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왜 더 중요하냐면 바를 짤 때 만약에 밑에 이렇게 넣어서 쓰는 제빙기면은 내가 사는 게 공냉식인지 수냉인지도 모른다. 그럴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타이트하게 짜서 해놨는데 이게 공냉이야 사고 보니까. 그럼 이제 또 고장이 날 수도 있어. 제빙기가 생각보다 카페에서 <laughs> 고장이 많이 나요. 역류하거나 이런 되게 귀찮아지는 게 많으니까 반드시 뭘 살지, 어떤 컵에다가 어떤 음료를 얼마나 파는지. 그리고 만약 우리가 시그니처로 아이스만 팔아. 그럼 아이스가 더 많이 나갈 거 아니야. 그럼 그런 걸 좀 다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브랜드마다도 가격 차이가 다른데 나는 이제 브랜드에 대한 것보다는 얼음의 모양이라든지 그리고 저장량과 일일 생산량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판단을 하시면 추가로 드는 비용이 덜 해질 거다. 한번 해놓고 나중에 또 하면은 힘들어요. 이렇게 여기서 하나 더 보여드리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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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은 사이즈예요. 다 16온즈야. 근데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도 무언가 차이가 많이 나 보이잖아. 이렇게 컵 사이즈도 같아도 비주얼적으로 길이라든가 이런 게 다 다르니까 우리 매장에 뭐 로고가 길쭉하다 그럼 이제 이런 16온즈 컵을 쓸 수도 있고, 우리 매장 뭐 로고가 정사각형 모양이다 그럼 매장의 컨셉과 이제 브랜드에 맞게 컵에 대한 설정도 가능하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뭘 팔지, 어디 용기에다 팔지 이런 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 내가 오늘을 위해서 1년 전에 얼음을 미리 사둔 거야. <laughs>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얼음 같다고.
그만합시다. 끝!